안녕하세요, 준텍입니다. 이번 영상은 엔드게임기어에서 새롭게 출시한 Xm1R 리뷰입니다. Xm1R 리뷰에 앞서서 제 영상을 꾸준히 보셨던 분들은 아실 테지만 현재 제가 사용해본 대칭형 유선 마우스 중에서 제일 강추하는 모델이 이 XM1이에요. 요건 V1이고 얘는 V2인데 V2가 여러 면에서 더 좋아졌어요. 특히 코팅 부분에서 많이 업그레이드 돼서 저는 V2를 제일 강추하고요. 굳이 이 마우스의 단점을 굳이 뽑자면 실사용에서는 솔직히 별로 느껴지지 않는 건데 뽑자면 이제 버튼을 누를 때 약간 텅텅거리는 소리, 약간 깡통 소리가 좀 나긴 나요. 그래서 요런 게 좀 아쉬운 부분이고, 사이드 버튼 같은 경우도 눌렀다가 심하진 않지만 살짝 더 눌러지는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pre-travel, post travel이 좀 있다는 점, 그런 게 굳이 뽑자면 아쉬운 점인데 실제로 사용하면 그렇게 느껴지지는 않는 문제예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문제라고 생각은 안 하고, 어쨌든 정말 강추하는 모델인데 이번에 여러 가지 변화된 점을 가지고 XM1R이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XM1 기존에 있던 거랑 XM1하고 가격은 정가가 유로로 59불 90센트로 그냥 동일해요. 똑같은 가격으로 나왔고요. 그냥 이제 XM1R에는 몇 가지 변화된 점이 있어요. 우선 그냥 딱 보이는 거는 지금 바닥에 이렇게 마우스 피트 원래 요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XM1R 같은 경우는 추가로 이제 좀 더 흔히 볼 수 있는 모양의 마우스 핏이 추가로 더 들어 있어요. 그래서 혹시 이걸 사용하다가 좀 많이 닳다던가 아니면 그냥 이 쉐입 자체가 싫으면 이걸 떼고 이제 요걸로 달아줄 수 있다는 점. 그래서 동일한 가격인데 이제 마우스 피트가 추가됐다는 점은 또 좋은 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럼 좀 이제 마우스 자체 이제 재질이나 스펙에서 뭐가 달라졌는지 한번 차근차근 볼게요. 우선 겉으로 보여지는 차이점은 원래 기존의 XM1 같은 경우는 이제 검은색 아니면 흰색 요 두 가지 색상만 나왔는데 이번에 XM1R이 되면서 지금 제가 구입한 요 다크 프로스트라는 그 색상이 추가가 됐고요. 약간 반투명 매트한 플라스틱 재질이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그리고 Dark Reflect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검은색인데 흰색 아니고 검은색인데 완전 투명한 모델이 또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거 같은 거는 유광인 것 같고요. 요거는 이제 완전 매트한 무광. 그래서 제가 실제로 V2하고 이렇게 비교해서 만져봤을 때는 코팅상의 차이는 거의 없어요. 진짜 거의 없고, 아주 약간 요 흰색 버전, 제가 원래 기존에 가지고 있던 요게 코팅이 좀 더 많이 들어간 느낌은 조금 있어요. 근데 실사용하면서 제가 사용했을 때는 그렇게 체감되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코팅은 정말 정말 마음에 듭니다. 뭐 색깔도 그렇게 오염도 쉽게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손자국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뭐 이렇게 걱정할 필요도 없어요. 흰색 같은 경우 손자국 정말 안 남고, V1 같은 경우는 좀 손자국이 많이 남았었어요. 근데 V2로 넘어오면서 요 코팅이 개선이 되면서 정말 좋은 코팅감이라고 생각을 하고, XM1R도 그대로 그걸 이어받아서 색상만 좀 다르게 반투명하게 나온 모델입니다. 다음으로 바뀐 게 센서인데요. 센서는 기존의 XM1 같은 경우는 3389 센서가 적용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로 나온 XM1R 같은 경우는 좀 최신 센서죠. 3389 이후에 새로 나온 센서로 3370 센서가 적용된 마우스예요. 제가 뭐 이 마우스 이전에도 3370 센서로 된 마우스들을 사용을 했었는데, 뭐 3389랑 솔직히 블라인드 테스트하면 저는 센서 구별은 안 되더라고요. 그만큼 뭐 거의 최상위 성능의 센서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이번에 왜 엔드게임 기어에서 3370으로 굳이 바꿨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약간 이유가 두 개인 것 같아요. 첫 번째 이유가 우선은 3389 이후에 제가 방금 언급했듯이 좀 더 새로 나온 센서기 때문에 그걸 바꿔준 이유가 첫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두 번째가 3370 센서로 바뀌면서 3389보다 좋아진 게 전력 효율이에요. 그래서 무선 게이밍 마우스에 원래 사용해야 더 적합한 센서이긴 한데, 왜 이번에 유선 마우스인데 XM1R에 굳이 넣었을까 생각을 해봤더니, 그냥 이거는 제 개인적인 뇌피셜이지만 왠지 엔드게임 기어에서 다음 신작으로 왠지 요 XM1 무선 버전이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지금 미리 3370을 적용하고 그 이후에 3370을 그대로 사용하면서 무선 마우스 전력 효율이 좋은, 그래서 배터리가 이제 잘 안 닳아서 배터리 효율도 좋아진 그런 무선 버전이 곧 나오지 않을까라고 저의 그냥 뇌피셜로 예상해 봅니다. 그래서 그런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센서 자체는 차이가 없어요. 솔직히 실사용에서는. 그래서 뭐 진짜 스펙상으로 차이라면 LOD가 3389 같은 경우는 뭐 2mm, 3mm 그거를 조절할 수 있었다면 3370 같은 경우는 1mm에서 2mm, 그래서 좀 더 LOD 값이 더 낮아졌다.
근데 저는 솔직히 실사용할 때는 그게 크게 느껴지진 않더라고요. 그 다음으로 크게 변한 게 버튼이에요. 그래서 지금까지 뭐 XM1 RGB가 있는데 제가 그 모델은 스킵을 했고, 기본적으로 XM1 요 두 개 V1이든 V2든 들어간 게 옴차 50이 들어갔어요. 근데 이번에 XM1R에서는 카일 GM 8.0 스위치가 들어갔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우선 옴차 20을 제일 좋아해요. 좋아하고 옴차 50 같은 경우는 제가 그렇게 선호하는 스타일의 스위치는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카일 뭐 이번에 GM 8.0을 클릭을 해봤는데 확실히 옴차 50보단 좋습니다. 근데 그래도 저는 옴차 20을 더 좋아하고, 약간 이거는 좀 개인 취향 차이 정도로 약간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옴차 20 같은 경우, 얘는 옴차 50이지만 옴차 20 같은 경우는 진짜 쫀득쫀득한 그 클릭감이 되게 매력이라고 한다면, 요 GM 카일 8.0 같은 경우는 되게 키압이 낮으면서 옴차 50보다도 키압이 좀 더 낮게 느껴지지만 구분감은 옴차 50보다 더 좋아요. 그래서 은근히 이게 경쾌하지만 그리고 텅텅거리는 소리도 많이 잡힌 스위치. 그래서 저는 앞에서 제가 XM1의 좀 아쉬운 점이라고 했던 버튼 클릭을 좀 세게 할 때 텅텅거리는 소리가 이번에 카일 스위치로 바뀌면서 그 부분이 정말 많이 잡혔더라고요. 완전히 잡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거의 많이 잡힌 걸로 느껴졌어요. 그래서 실제로도 너무 좋았고요. 그래서 카일 GM 8.0 스위치 너무 좋다. 이런 생각이 우선 들었고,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업그레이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사이드 버튼은요, 기존에 있던 것도 TTC 스위치, 마이크로 스위치고 이번에 XM1R도 TTC 스위치인데 뭐 제가 열어보진 않아가지고 정확히 어떤 TTC 스위치가 사용됐는지는 잘은 모르겠지만 우선 스펙상으로는 동일한 다 TTC 스위치인데 버전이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실제로 만졌을 때 버튼감이 이번에 나온 XM1R 같은 경우는 그런 post travel, pre travel, 그러니까 누른 다음에 누르기 전에 그 좀 더 눌리거나 뭐 이렇게 헐렁이는 그 느낌을 완전히 잘 잡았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거의 100% 잡았다고 볼 수 있어서 이 사이드 버튼감이 정말 좋아졌고요. 키압은 또 되게 낮아요. 그래서 사용하는데 너무 좋고, 기존에 있던 요 XM1R 같은 경우는 제가 약간의 그 눌렸다가 좀 더 눌리는 느낌이 살짝 있습니다. 뭐 조이의 EC2 뭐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옛날 EC2B에 있던 그런 느낌은 아닌데 그것보단 덜하지만 약간 있었는데, 얘 같은 경우는 그 부분을 완전히 잡아서, 완전히까지는 아니네요. 이 부분은 살짝 있는데 그래도 되게 많이 잘 잡아가지고 저는 이 부분도 되게 업그레이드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전체적인 버튼감은 확실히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선이 바뀌었는데 우선 Xm1 V1에 들어갔던 선은 정말 뻑뻑해서 제가 지금 이거는 따로 구입을 해서 선을 달아서 이걸 사용하고 있는 거고, V2로 넘어오면서 선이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이거는 진짜 그냥 굳이 따로 선을 바꾸지 않아도 사용해도 될 정도로 정말 유연하고 좋은 paracord가 사용됐고요. 이번에 XM1R에서는 그것보다는 좀 내구성을 올렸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바뀌었다고 하는데 실제로 만져보면 바뀌었습니다. 바뀌어서 내구성이 올라가서 그런지 기존에 있던 V2의 선보다는 이번에 XM1R의 선이 좀 더 살짝 뻑뻑한 느낌이 있어요. 근데 진짜 살짝이고 그래서 왜 내구성을 올렸는지 알 것 같은 그 정도의 뻑뻑함. 근데 실사용에서 전혀 문제가 되진 않아요. 하지만 저는 그래도 기존에 V2에 들어갔던 이 선을 더 좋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 선 부분에서는 저는 솔직히 이거는 업그레이드라고 보기는 조금 아쉽고, 왜냐하면 기존에 V2에 들어갔던 이 유연한 선이 뭐 내구성이 안 좋다는 느낌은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은 살짝 업그레이드, 뭐 개인 취향에 따라 조금 더 뻑뻑한 선을 더 좋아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선이 더 좋다고 생각해요. 번지에 사용해도 전혀 무리가 없었고요. 그래서 뭐 요거는 업그레이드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리뷰를 정리해보면 XM1R 요 모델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제 XM1의 완전한 업그레이드라고 보기는 힘들고, 제가 계속 얘기했듯이 XM1의 그 굳이 아쉬웠던 부분이 많이 보완된 모델, 그래서 옆 업그레이드 정도, 약간 대각선 업그레이드 정도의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무엇보다 버튼감에 있어서는 저는 확실히 업그레이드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기존의 옴차 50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지만 그냥 마우스 자체가 잘 만들어졌고 해서 그냥 사용했었는데 뭐 그것보다는 저는 더 버튼감이 좋은 버튼으로 바뀌었고, 특히 사이드 버튼은 확실히 좋아졌기 때문에 이런 부분, 버튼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확실히 업그레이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만약에 XM1 V2를 되게 잘 사용하고 있었다면 저는 굳이 XM1R을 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예, 진짜 별로 그만큼의 차이는 업그레이드 느낌은 없을 거고, 근데 만약에 XM1을 썼는데 아니면 좀 try를 해봤었는데 요게 너무 텅텅거리는 그 소리랑 버튼감, 온차 50의 버튼감이 전체적으로 되게 불편해서 이거를 사용하기 싫을 정도였다면 저는 이번에 XM1R은 한번 try 해보는 거를 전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이런 버튼감 부분에서 뭐 완전히까지는 아니지만 저는 거의 다 해소시킨 모델이 XM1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기본적으로 XM 요 그냥 라인 자체를 저는 완전 강추하는 모델이어서 F10 정도의 손에 뭐 그거보다 조금 작아도 돼요. 팜 그립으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되게 중형보다 조금 살짝 작은 중형 정도 사이즈인데 저는 대칭형 중에서 지금 현재 나온 것 중에 그립감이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완전 강추하는 모델이에요. 그리고 제가 어떤 이제 해외 리뷰 이런 걸 많이 봤는데 이번에 XM1R을 가지고 아 이번에 뭐 별로 바뀐 것도 없는데 뭐 이런 걸 또 냈냐 뭐 이런 리뷰나 이런 의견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런 부분에서 좀 의견이 달라요. 그래서 보통 별로 바뀐 거 없는데 또 내는 경우는 솔직히 레이저나 로지텍에서 그런 이제 메이저 브랜드에서도 그냥 하루가 멀다 하고 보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흔하게 볼 수 있는 일이고요. 단지 메이저 브랜드들은 기술, 뭐 센서가 업그레이드 됐다던가 뭐 무선 기능이 업그레이드 됐다던가 해서 그 기술 기반의 업그레이드를 하는 편이고, 그래 출시하는 제품들이 그런 메이저 브랜드들은 많기 때문에 한 모델만 봤을 때는 그 주기가 좀 늦어서 그런 거지, 솔직히 뭐 데스애더 예를 들어도 데스애더 엘리트에서 뭐 V2로 바뀐다든지 주기는 많이 떨어져 있지만 그래도 그렇게 바뀐 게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굳이 이 XM1, 이 엔드게임 기어에서만 하는 건 아니고 뭐 웬만한 메이저 브랜드에서 다 일어나는 일들이고요. 단지 이제 엔드게임 기어 같은 작은 브랜드들은 소비자의 피드백을 빨리 이제 적용해가지고 그리고 그런 트렌드들도 빨리 반영을 해서 좀 그 나오는 시기, 왜냐하면 모델이 요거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바로바로 좀 바꿔줘서 그 나오는 주기가 좀 빠르다고는 생각을 해요. 예, 뭐 그런 해서 좀 관점의 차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그래서 그런 점에서 저는 XM1R 같은 경우는 현재 게이밍 마우스 시장의 분위기나 소비자의 피드백 이런 것들이 정말 잘 반영된 아주 트렌디한 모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제가 앞에서 센서 얘기 잠깐 할 때 얘기했듯이 이제는 엔드게임 기어에서 요 똑같은 쉐입으로 비슷한 무게로 그냥 무선만 내면 이제 끝판왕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까지 준텍의 엔드게임 기어 XM1R 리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또 봐요. 바이.